자, 이제 2교시 준비하지.
15분 어때요? 15분. 딱 3분 아니야? 응? 어. 어. 아니. 진짜.
자, 137쪽입니다.
수업을 하기가 힘들어. 아무 진짜.
자, 137쪽. 자, 해수의 성질요.
근데 이럴 수 없어. 이럴 수 없다.
자, 해수의 성질. 자, 보니까는요. 그래서 해수의 온도와 용존산소량, 그죠? 자, 오늘 요 정도 하고요. 해수의 염분과 밀도는요, 다음 시간에 하고 그렇게 합시다. 그지? 그러면 여러분들 한 장만 하면 돼. 그지? 자, 먼저 표층수온이에요. 그죠? 자, 1번. 자, 표층수온이다. 자, 표층수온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것은
태양.
그렇지, 태양 복사에너지겠죠. 그러면 태양 복사에너지와 가장 비례하는 값을 가지는 것은?
위도.
그렇죠. 아유. 그죠? 자, 그러다 보니까는, 그지? 그래서 태양 복사 에너지에 따라서, 그죠? 그렇죠. 그래서 이 표층수온은요, 표층수온은 태양 복사 에너지가 높은 적도, 즉 저위도 쪽이 이제 흡수하는 에너지가 많으니까 수온도 올라가겠죠. 그죠? 그래서 이 표층수온은요, 위도에 대체로 나란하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대체로 나란. 그러니까 완벽하게 나란한 건 아니고요. 그죠? 대체로 나란한데, 그러면 이제 위도와 상관없이 약간 조금 다른 값을 가지는 곳은 이제 대륙 근처에 가면, 그죠? 대륙 근처에 가면 이제 용승이나 침강과 같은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고요. 근데 아무래도 이제 대륙 가까이 가면은 대륙의 영향을 또 받을 수밖에 없겠죠. 그죠? 표층수온은 대륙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자, 대륙 근방에서는 표층수온이 이렇게 조금 휘어지는, 그죠? 그러한 부분이 있지만 대체로는 이 위도에 나란한 편입니다.
자, 이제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요게 이제 첫 번째였다면요, 그지? 첫 번째 원인이었다면 두 번째는 대륙의 분포라 돼 있지, 그지? 그죠? 자, 그래서 이게 대륙 하면은 여름에는 굉장히 빠르게 가열되고 겨울에는 또 굉장히 차갑게 이제 식는, 그지? 굉장히, 그지? 네, 냄비처럼 이제 우리 냄비 근성이라고 그죠? 빠르게 이제 가열되고 또 훅 빨리 식는 거, 그지? 대륙이 이제 냄비 근성이다, 그지? 그렇죠? 그래서 여름에 굉장히 뜨거워지고 겨울이 되면 굉장히 차가워지는 이제 해양보다는, 그지? 해양은 열용량이 커가지고 열용량이 크다는 것은 같은 에너지를 받았을 때 온도 변화가 작다.
맞다.
그렇죠. 그렇죠. 자, 그래서 이제 해양은 열용량이 커서 온도 변화가 작은데 대륙은 열용량이 작아서 온도 변화가 큽니다. 그럼 아무래도 이러한 이제 대륙은 또 수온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겠죠. 그렇죠? 자, 그래서 육지가 많은, 자, 북반구, 남반구, 육지가 많은 반구는, 육지가 많은 반구는 북반구죠, 북반구. 그래서 북반구의 표층 수온이 남반구의 해양의 표층 수온보다는 조금 높답니다. 그게 육지의 영향, 그지? 빠르게 데워지는 육지의 영향의 표층 수온에까지 영향을 미쳐서 북반구의 표층 수온이 남반구보다는 조금 높다네요. 자, 그 다음에 해류의 영향도 있겠지, 그지? 그렇죠. 3번 해류의 영향. 자, 해류는 당연히 이제 난류가 있고 한류가 있는데, 난류가 부는 곳에서는 당연히 표층 수온은 올라가겠죠. 한류가 흐르는 곳은 표층 수온은 당연히 낮아지겠지. 자, 그래서 표층수온의 위도별 분포를 보니까요. 자, 아래쪽에 여러분들 색깔로 이쁘게 그려놨다, 그지? 자, 적도 부분이 붉은색으로 온도가 28도, 그죠? 28도 이상인 것도 있고요. 28도 이상인 것도 있다, 그지? 아까 표층 수온이 25도 이상인 열대 해상에서 아까 태풍이 발생한다 했었지, 그지? 그죠? 근데 적도 부분은 28도까지도 가네요. 자, 극지방으로, 양극지방으로, 그지? 고위도로 가니까 점점 낮아져서, 그죠? 5도, 저 북극 근처에 있는 0도까지 표층 수온이 낮아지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자, 보니까 위도에, 즉 가로선에 달하는 것을 대체로 볼 수 있죠. 자, 위도가 달하지 않는 곳은 해류나 해류 있었죠, 그죠? 그 다음에 대륙 때문에 일어나는 용승의 영향을 받는 곳이다. 용승하면 솟아오르는 것이에요. 그 용승이 일어나면 표층수온은 낮아진다, 높아진다. 응?
용승이라는 지역에서는 표층 수온은 높아질까요? 낮아질까요? 어? 용승하면은 아래쪽에 물이 올라오는 거잖아. 그럼 아래쪽에 물은 차갑지. 그러면 표층 수온은 내려가겠죠, 그지?
내려가요.
자, 그 다음에 아열대 해양, 위도가 한 30도 근방에, 그죠? 아열대 해양에서는 해류의 영향으로 동쪽 연안보다 서쪽 연안에서 수온이 높다. 자, 이거. 자, 그거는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아열대 해양 하면은 우리가 이제 여기 우리나라 있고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위쪽에 이제 뭐 알래스카 있고 이제 뭐 미국 있고 하면은 요 근방, 그지? 요 근방, 그죠? 요 아열대 해양이다 생각하시면 돼요. 아열대 해양. 그렇죠? 그러면 이제 뭐 요쯤에 이제 대략 한 30도 되겠지, 그지? 그죠? 그죠? 위도 30도. 자, 요 근방입니다. 요 근방. 그지? 그래서 대륙의, 해안의, 연안의 서안, 서안하면은 이쪽을 말하는 거예요. 서안. 요쪽이 서안이겠죠, 그죠? 그 다음에, 해안의 동안하면 이쪽을 말하는 거예요. 동안. 선생님 얼굴도 동안이긴 하지만. 자, 그래서 여기 아열대 해양, 북반구의 아열대 해양에서는 시계 방향, 반시계 방향. 시계, 반시계. 이 순환이 있거든요, 순환. 그 아열대 순환이라고 하는데, 북반구의 아열대 순환은 시계 방향입니다. 자, 즉, 이건 난류다, 그지? 난류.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요렇게 가서, 자, 고위도에서 내려오면 한류가 되죠, 그죠? 그렇죠? 이렇게. 자, 여기 태평양인데요. 그래서, 자, 요 놈을 우리가 북태평양 해류라고 하죠, 그지? 혹시 이거는요? 이건 뭘까요? 여기가 이제 적도 부근이면, 이게 적도의 북쪽에 있다고 해서 북적도 해류입니다. 북적도 해류. 여기 있는 난류의 이름은 또 뭘까요?
이거는 네, 구로시오 해류입니다. 구로시오 해류. 구로하는 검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다고 하네요. 그 다음에 이 한류는요? 이 한류는 이쪽에 캘리포니아 있죠? 미국에. 그래서 캘리포니아. 캘리포니아. 자, 요 정도 이름은 여러분들 조금 눈으로 익혀두시기 바랍니다. 자, 북쪽 대륙, 그지? 북쪽 대륙은 어떻게 흘러갈까요? 동에서 서쪽으로, 네, 북적 북적 하면서 흘러가요. 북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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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흘러가서 북쪽 대륙. 그 다음에 이제 쿠로시오 난류가 자, 우리나라에 영향을 미치고, 그죠? 올라옵니다. 그 다음에 북태평양 해류, 북태평양 해류. 그 다음에 캘리포니아 한류. 그죠? 자, 그래서 요 네 개의 해류를 우리는 묶어서 하나의 순환, 시계 방향의 순환을 이루는데요. 요거를 우리는 이름하여 아열대 순환이다 합니다. 아열대 순환. 자, 그래서 이거를 보니까, 그지? 그래서 대양의 서안에서는, 그지? 표층수온이 올라가고 대양의 동안에서는 표층수온이 내려올 수밖에 없는 구조가 난류와 한류가 되기 때문에. 그죠? 자, 그러다 보니까 아열대 해양에서는 동쪽 연안보다 서쪽 연안에서, 즉 쿠로시오 해류가 흐르는 이쪽 서쪽 연안에서 수온이 더 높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계절에 따른 혹은 이제 연중 수온의 변화 폭, 그죠? 수온의 변화 폭은 어디가? 이 대륙에 접한 곳이 아무래도 아까 냄비 근성, 그지? 네, 그지? 겨울에 이제 팍 식었다가 여름에는 뜨거워졌다, 그지? 그러니까 그 옆에 흐르는 해수도 덩달아 그 육지 근처에 흐르면, 그지? 온도 차이가 크게 나겠죠. 근데 중심부는 열용량이 크니까 온도 변화가 작을 테니까, 그지? 그래서 해수의 표층 수온의 그 연중, 이거를 연교차랍니다. 연교차. 연교차는 연안이 크다. 연안하면은 요로 육지 연안 부분, 그죠? 중심부가 작다. 온도 차이가 작게 일어난다. 자, 거기 4분까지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이러한 표층 수온의 분포는 또 그 인근 지역의 기후에 영향을 주겠죠, 당연히. 그죠? 자, 이제 그 다음에 수온의 연직 분포로 갑시다. 이거는 연직 분포입니다. 자, 이거는 2번 연직 분포.
면적 밀도입니다. 자, 요 놈을 보니까요. 요 놈을 보니까, 자, 지금 보니까 이게 가로축이 있고요. 자, 가로축이 수온입니다. 수온. 수온. 자, 이제 깊은 바다로 안쪽으로 들어가는데, 자, 우선 깊이입니다. 깊이. 그렇죠? 그래서 보니까는 지금 1000m, 그죠? 그죠? 대충 한 1000m 이렇게 이제 눈금이 있고요. 뭐 2000, 3000m 있습니다. 자, 위쪽에 수온이 좀 일정하게 유지되는 곳이 있다가, 그지? 수온이 급격하게 이렇게 감소하는 구간이 지난 다음에 다시 일정하게, 그죠? 그러면 딱 우리가 눈으로 봐도 세 개의 구간으로 지금 끊어지죠. 그지? 일정하다가 급격하게 수온이 떨어지다가 다시 일정한 세 개의 층이 있고요. 그래서 자, 이 첫 번째 층을 우리는 바람에 의한 혼합으로 수온이 이렇게 물이 섞이니까, 그지? 당연히 표층이 더 높지, 태양 복사 에너지가, 그지? 표층에 대부분 흡수되니까요. 근데 이제 바람이 이걸 섞어줘가지고 그래도 섞이다 보니까 온도가 조금 일정하게 유지되는 혼합층. 뭐 깊어봐야 한 200m 내외입니다. 200m 내외. 혼합층은요. 200m 내외. 근데 이제 오른쪽에 여러분들 그 글을 조금 읽어보시면요. 100m 이내에 태양 복사가 98%나 흡수된답니다. 그죠? 그러면 이제 100m 뭐 더 들어가 버리면 태양 복사 에너지는 거의 안 들어온다고 봐야 되겠죠? 컴컴하겠지. 자, 이제 그러면 온도는 당연히 떨어지겠죠. 그래서 온도가 도약을 한다고 해서 수온 약층입니다. 약. 이게 도약할 때 약자. 온도가 급격하게 도약. 그지? 수온 약층이고요. 자, 이제 그 밑에는 뭐 계절의 영향을 전혀 받지 않는 심해층이 나옵니다. 1년 내내 얘들은 거의 0도씨 부근입니다. 그죠? 자, 심해층. 자, 간단하게 얘들의 특징을 살펴보면, 이거는 바람이 이제 혼합을 일으키는 거니까 바람이 강할수록 두껍겠죠? 그죠? 그래서 바람이 강한 중위도, 중위도에서, 그지? 바람이 강할수록 두껍다. 그러면 이게 혼합층이 두껍다는 것은 그만큼 수온약층이 시작되는 수온약층의 깊이가 깊다라고 똑같은 말입니다. 혼합층이 두껍다라는 말은 수온약층의 깊이가 깊다라는 말과 동일한 겁니다. 수온약층의 깊이 하면 요 수온약층이 시작하는 요 깊이를 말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혼합층이 중위도에서 두꺼워지고요. 수온 약층의 성질을 알았지, 그지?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여기 보니까 위쪽이 온도가 높지, 그지? 자, 온도가 높다는 것은 밀도가 낮고 가볍다는 거죠. 그죠? 아래쪽이 온도가 차갑지? 차갑다는 것은 밀도가 높다는 것이고 무겁다는 거다, 그지? 아래쪽에 무겁고 위쪽이 가벼우니까 이것은 안정, 불안정. 무거운 게 밑에 있어. 가벼운 게 위에 있어. 당연히 이건 안정이겠죠. 안정하다는 것은 동일한 말로 무슨 말이냐면은 연직 혼합이 잘 된다, 안 된다? 연직 혼합하면 이렇게 위로 위아래로 섞이는 걸 말합니다. 연직 혼합이 잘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지? 그렇죠. 자, 안정하다는 것은 연직 혼합이 잘 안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수온약층이 얘가 가운데 혼합층과 심해층 사이에 끼어 있는데 얘가 방해를 하는 겁니다. 그죠? 혼합층과 이 심해층의, 그지? 네. 예. 혼합층과 이 심해층이, 그지? 서로를 이렇게 그리워하면서 연애를 하고 싶은데 이 수온약층이라고 하는 요, 그지? 요 놈이 가운데 낑겨가지고 방해를 하는 놈입니다. 그죠? 그래서 물질과 에너지 교환을 차단하는 겁니다. 자, 그 정도 여러분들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넘길게요. 자, 그래서, 자, 138쪽. 자, 그림 보시면은, 자, 혼합층이 한 30도, 위도 30도, 중위도 뭐지? 중위도 해역에서 두껍고요. 그 밑으로 덩달아, 자, 수온약층도 더 깊은 곳까지 뻗어 있죠. 그지? 그리고 수온약층이 나타나는 깊이도 중위도가 당연히 혼합층이 두꺼우니까 더 깊은 곳에서 나타나겠죠. 자, 이거 보시고요. 자, 그 다음 이제 세 번째. 자, 용존 산소량이 나온다, 그지? 자, 용존. 녹아있는, 녹아서 존재하는, 용해되어 존재하는 용존 산소의 양. 자, 우리 공기 중에 제일 많은 기체는 준혁아?
질소,
그렇지, 질소죠. 근데 해수 중에 가장 많이 녹아있는
산소,
기체는 뭘까요? 자, 공기 중에서는 질소가 제일 많지.
네, 산소, I,
그 다음 뭐죠? 산소죠, 그지? 그죠? 그 다음에 질산 I니까 아르곤이 있지만 그 아르곤은 뭐 생략하고, 그지? 자, 지금, 자, 이렇게. 근데, 자, 바다 속에는요.
대기압.
이산화탄소, 이산화탄소.
그렇죠. 해양에서는 이산화탄소의 녹은 양이 제일 많습니다. 이산화탄소.
질소,
이산화탄소 제일 많고요.
질소, 질소.
그 다음 뭘까요? 질소일까요?
아,
산소.
산소일까요? 선생님이 자료를 찍어 왔는데 수치를 선생님이 좀 보여줄게요.
질소 대 예돌 아닌가?
책에 있는데.
책에 뭐가 돼 있죠? 자, 뭐가 제일 많다고요?
산소라고.
자, 부피와 여러분들 무게가 좀 다른데, 그지? 제일 많은 무게가 녹아있는 것은 이산화탄소고요. 그 다음이 질소고요. 그 다음 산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무게로는. 근데
맞네.
부피로는요? 부피로는 어떻게 될까요?
산소.
자, 부피로는요. 부피로는 질소가 더 제일 많이 있어요. 그죠? 질소가 제일 많이 녹아 있고요. 그 다음 산소, 그 다음 이산화탄소랍니다.
아, 등에 기체구나.
그렇죠?
질소.
자, 근데 해양을 얘기할 때, 근데 요거는 여러분들 부피입니다, 여러분들. 부피비이고, 대기중의 부피입니다. 근데 해양에서는 지금 얘네들의 무게를 가지고 더 따지네요. 자, 이산화탄소가 가장 많이 녹아 있습니다. 기억을 좀 합시다. 자, 근데 일단은 이제 산소를 먼저 얘기하는 것은, 그지? 이제 산소가 이제 우리 해양 생명체에도 매우 큰 영향을 주기 때문에 일단 산소를 지금 대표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 물에, 즉 해양에, 그지? 기체가 녹으려면 이게 이제 기체의 용해도인데요. 기체가 액체에 녹기 위해서는 액체의 온도는 낮을수록 아니면 높을수록 어떨수록 더 많이 녹을까요?
사실.
그렇죠. 기체의 용해도는 액체의 온도가 지금 차가운 물에 더 많이 녹아 있다는 얘기지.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차가운 콜라, 그지? 차가운 콜라를 먹으면 톡 쏘는 게 있는데 하루 동안 바깥에 놔둬가지고, 그지? 하루 동안 바깥에 놔둔 콜라는 네 맛도 내 맛도 아니죠. 먹으면 쏘는 맛도 없죠. 이제 기체가 다 빠져나갑니다.
음.
자, 그래서 즉 한류의 용존산소량이 당연히 많겠죠. 그리고 위도로 따지면은 한류니까 그러면 차가울수록, 즉 고위도로 갈수록 용존산소량이 당연히 증가하겠지. 그지? 자, 그래서 그래프가 나와 있는데요. 그래프가 나와 있는데 그래프가 이렇게 해가지고 자, 형태가 나와 있는데요, 그죠? 이게 이런 식으로 지금 되어 있는 게 있고요. 맞나요? 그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게 있어요. 자, 어떤 게 산소인가요? 어떤 형태가 산소입니까? 요거 칠판보고 파란색이 산소야? 아니면 빨간색이 산소야?
딱 봐도 모르겠네.
여기 표층, 여기 이제 여기 심층.
파랑색이 이산화탄소.
파란색이 이산화탄소? 아닌데.
아, 이거 산소.
그치? 파란색이 산소죠. 붉은색이요? 붉은색이?
이산화탄소.
네, 이산화탄소입니다.
이산화탄소,
자, 그러면 질문, 여기 질문. 자, 표층에는 누가 더 많나요? 표층에 녹아있는
산소, 산소가
산소.
아닙니다.
L,
표층에도 이산화탄소가 더 많아요.
E,
선생님, 그림이 이렇게 돼 있는데요. 뭐가 여기 산소가 더 많잖아요. 무슨 말씀 하시는 거예요, 지금?
예,
사실 이 값이 두 개가 서로 다른 값을 가지고, 여러분들 이산화탄소의 요 값은요, 그래프 보세요. 자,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45 정도 돼 있죠. 그지? 45에서 이산화탄소에서 저기 한 51 정도 이렇게 되잖아. 맞나요?
예.
근데 산소는 위쪽에 이게 5입니까? 그죠? 그지?
아,
그래서 이 양 위쪽에 이렇게 그래프의 값이 이렇게 있거든요. 눈금이 이렇게 있어. 근데 학생들은 워낙에 이제 바쁘니까, 그지? 빨리 찍고 다음 문제 풀어야 되니까 이걸 안 봐. 그래서 그냥 그래프 형태만 보고 당연히 표층이면 산소가 많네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무조건 이산화탄소의 녹은 양이 절대적으로 많다는 것 기억해 주세요. 자, 자, 그래서 그러면 이제 왜 이렇게 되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산소의 변화는요, 아무래도 대기에 접해 있기 때문에 표층에 산소가 많을 수밖에 없지. 그지? 대기에서 녹아 들어올 거 아니야. 대기 중에서 산소가 공급되고, 자, 그 다음에 표층에는 빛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지? 식물성 플랑크톤에 의한 광합성이, 그지? 광합성은 산소를 발생시키니까요. 그죠? 광합성 덕분에 표층에 산소가 많고요. 그 다음에 대기와의 기체 교환, 그지? 대기와의 기체 교환을 통해서 산소를 공급받습니다. 대기로부터. 근데 이제 깊이 들어가면 광합성은 줄어들고 호흡이 증가하겠지? 그러면서 산소의 양이 떨어집니다. 근데 자, 깊은 바다에서 갑자기 왜 또 늘어날까요? 깊은 바다에서는 바로 산소가 많이 녹아있는 심층수와의 혼합, 그죠? 심층수에 의한 용존 산소량의 공급, 그지? 자, 심층수에는 다량의 산소가 많다, 그지? 산소가 많은 심층수가 밑에서 공급되기 때문에 오히려 아래쪽에서 또 산소 양이 많아지는 이런 패턴을 나타냅니다. 자, 다음에 이산화탄소는요. 이산화탄소는 사실 대기 중에 이산화탄소의 양은 극히 별로죠. 작지? 그러니까 대기로부터 공급받는다. 아닙니다. 대기로부터 공급받아서 표층에 이산화탄소 많지 않아요. 그런 거 전혀 아닙니다. 표층이 작지, 깊이 들어갈수록 더 많아지죠. 그죠? 자, 그래서 이것은 표층이 작은 것은 그 또한 광합성 때문입니다. 이산화탄소를 소모하니까요. 그지? 그래서 광합성에 의한 식물은 광합성에 의해서 소모를 할 것이고 이산화탄소의 양을 줄일 것이고, 그 다음에 또 동물은 또 호흡을 통해서 어때요? 그지? 광합성을 하면은 광합성을 통해서 어쨌건 호흡을 통해서 어쨌건 이산화탄소의 양은 많아지게 하겠지. 아니, 작아지게 하겠지. 무슨 말을 하는 거야? 그죠? 표층에 이제 이 광합성 때문에 작아질 건데 밑으로 들어갈수록 더 증가하는 것은 바로 호흡량이 증가하기 때문이겠죠. 그죠? 호흡량이 증가하기 때문에 아래쪽으로 갈수록, 그지? 이렇게 이산화탄소가 증가할 겁니다. 그리고 수압이 높아지면, 그지? 수압이 높아지면서 수압이 증가하면서 또 이산화탄소가 더 많은 이산화탄소가 녹아 들어가는 그런 것도 있고요. 자, 자, 여기까지. 네.
쉬는 시간.
아니, 쉬는 시간 아니야. 아까 쉬었으니까.
아.
네, 저거 합니다. 네, 여러분들, 그거 자기 각자 이제 문제 푸세요. 미루지 말고, 이때 해두면 나중에 고등학생이 편하다. 응?
후.